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을 대신해서 포켓몬 카드를 뜯는 어른의 티비입니다. 오늘 또 여러분을 위해서 북미판 세트 상품을 하나 뜯어보겠습니다. 한국의 샤이니스타 같은 경우는 이로치 슈퍼레어가 카드팩에 다 수록이 되어 있는데, 북미판은 보니까 이런 그 이로치 슈퍼레어 카드들이 세트 상품으로 따로 promo로 나와 있는 게 많더라고요. 이로치 슈퍼레어 카드도 모을 겸 해서 또 한번 질러봤습니다. 사실 백손모카, 펄스멍, 의구지 이렇게 세 종류가 이 틴 박스에 나오는데 일단은 펄스멍만 먼저 구매를 해봤어요. 가격이 꼭 좋을 때 구매를 하는 게 조금 낫기 때문에 백손모카랑 의구지 쪽이 가격이 좀 좋아지면 그때 또 구매를 해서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성품은 간단한 것 같고요. 일단 뜯어서 바로 보겠습니다. 짠. 뚜껑이고요. 딱꿍. 그리고 어떤 상품이든 온라인 코드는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. 펄스멍, 이로치 슈퍼레어입니다. 소드실드 promo 팔십오 번입니다. 쏠림이 약간 있고요. 정면은 뭐 이 정도면 양호한 편이에요. 결도 한번 이렇게 보시고, 오, 광택이 좋아요. 그죠? 잘 넣어서 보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세이버에도 카드팩이 그래도 꽤 많이 들었어요. 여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팩입니다. 구성품이 다른 건 별로 없고 틴 케이스, 그리고 이로치 슈퍼레어 카드 한 장, 그리고 카드팩 여섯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당연히 카드팩을 뜯어봐야겠죠. 끝판왕이 하나 남긴 남았어요. 그쵸? 이로치 흑자몽 V 맥스를 뽑아야 되죠. 언젠가는 나오리라고 봅니다. 분명히. 하나, 둘, 셋, 네 장 넘겨주시고, 전기에너지, 녹슨방패, 빼미스로, 백손모카, 이브이, 왕자리, 눈이먹이, 끼리동, 흑나숭, 어, 가라르 데스바스인가요? 데스판인가? 네, 이로치 카드, 그리고 볼케니언. 샤이닝 페이츠는 음, 이로치 카드가 이렇게 간간히 등장을 해줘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.
일, 이, 삼, 사. 격투에너지, 옐단의 응원타올, 체키몽, 드로피우스, 모르피코, 이브이, 꽃모카, 왕자리, 눈이먹이. 자, 빼미스로 홀로카드죠. 아, 모크나이퍼 레어카드입니다. 좋습니다. 온라인 코드 하나, 둘, 셋, 넷. 불꽃 에너지, 짐 트레이너, 체키몽, 우구지, 모르피코, 또가스, 꽃모카, 선인왕, 깨물부기. 와! <laughs> 야, 스트린더 V 맥스 이로치 슈퍼레어입니다. 그래요. 제가 요새 아, 운이 좋아요. 진짜. 상처 없고 표면 좋고요. 센터링 잘 맞고 뒷면도 이 정도면 good입니다. 자, 등급팩 하나 추가. 스트린더 V 맥스 이로치 슈퍼레어입니다. 자, 오늘도 할 일을 했군요. 제가 북미판 중에 이 샤이닝 페이츠 팩을 진짜 좋아하는데, 아, 다 이유가 있죠. 진짜. 거의 뭐 국내판 샤이니스타처럼 이렇게 뽑는 맛이 좀 있고요. 예, 이렇게 색이 다른 카드들, 특히 이로치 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샤이닝 페이츠 가시면 됩니다. 예. 물론 이제 노리는 카드에 따라서 뭐 챔피언 패스 쪽도 좋지만 저는 이 팩들 아주 좋아해요. 예. 자, 다음 팩 가보겠습니다. 초에너지, 블로젤, 드로피우스, 볼가이, 선인왕, 호시, 뭐라고 읽어야 돼? 쿠펀, 슈어틀, 얀마, 가라리안, 위즐링. 어, 홀로카드고요. 아이고, 홀로카드 나오면 잘 없더라고요. 자, 메가자리. 자, 두 팩이 남았고요.
Are we dreaming, dreaming?
아, 참 카드팩을 뜯는 건 정말 참 설레는 일인 것 같습니다. 언제 어느 순간에 뜯어도 사람 마음을 설레게 하죠. 누구지? 녹슨검, 극나숭, 페이검, 꼬링크, 소드라, 왕자리. 자, 소드라 레어카드. 아, 안 나오나? 어? 나왔습니다. <laughs> 자, 나왔어요. 자, 일단 어, 좀 화려한 거 보니까 브이맥스 카드 같은데, 그죠? 브이맥스 같죠? 쓰리, 투, 원. 크로벳 브이맥스. 자, 크로벳 브이맥스 카드입니다. 야, 진짜 이 정도 봉인만 유지를 해주면 저는 계속 해외판만 뜯고 싶어요. 대박입니다, 이거. 야, 이건 국내판에서 느낄 수 없는 이 맛이 또 있어요, 진짜. 자, 마지막 한 팩 남았으니까 마저 뜯어봐야죠. 야, 오늘 그래도 이 정도면 큰 수확입니다. 이미. 마지막 팩에서 어떤 카드가 나와줄까요? 이로치 슈퍼레어 한 장 더 나와주면 너무 욕심이 과한가요? 정말 전 포켓몬 카드에 진심입니다, 여러분. 트로피우스, 짐 트레이너, 로토무, 또가스, 꼬링크, 꽃모카, 깨물부기, 모르페코, 자, 로토무. 아, 안 나왔네요. 로토무, 네, 폭슬라이 레어 카드입니다. 기본으로 들어있는 펄스멍, 이로치 슈퍼레어, 가라르, 데스마스, 데스판인가? 크로벳, V, 맥스. 야, 스트린더 V에 이어서 브이맥스도 드디어 뽑았습니다. 일단 북미판 이로치 카드 다 모으는 거 아니야, 이거? 아, 색이 아주 영롱합니다. 멋지고요. 자, 오늘도 북미판 Shining Fates 세트 상품 중에 펄스멍 틴케이스 한번 뜯어봤고요. 가족들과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요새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든 시기인데 건강 각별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어른의 티비였습니다. 와우.
구독, 좋아요.